맛과 건강을 선물하세요. 사전예약. 정다운 마늘을 담은 훈제오리 슬라이스, 훈제 돼지 삼겹, 스모크 닭다리로 구성된 이 선물 세트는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어 특히 인기입니다. 마늘 향이 가득한 훈제오리는 부드럽고 풍미가 뛰어나며 삼겹살은 고소함이 일품입니다. 스모크 닭다리는 촉촉하고 훈제향이 잘 배어 있어 입맛을 사로잡습니다. 포장도 세련돼 선물용으로 딱이며 냉장 보관이 가능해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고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도 최적의 선택입니다. 정다운 오메가삼 훈제오리 선물 세트는 다양한 맛과 풍미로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오메가삼 훈제오리 슬라이스는 부드러운 식감과 함께 기름지지 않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허브와 마늘을 담은 훈제오리는 각기 다른 매력을 지니고 있어 고급스러운 한 끼를 원하는 분들께 안성맞춤입니다. 머스타드 소스는 맛의 조화를 더해주며 선물 포장도 세련되어 특별한 날에 선물하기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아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나누기 좋은 제품입니다. 정미경키친의 명절상차림 소갈비찜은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많은 고객들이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 유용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싱싱함도 기대 이상이라는 의견이 많아 품질에 대한 신뢰를 더하고 있습니다. 맛에 대해서도 대체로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가성비가 뛰어난 점이 특히 칭찬받고 있습니다. 다만 양에 대한 아쉬움이 있는 고객도 있어 개인의 취향에 따라 선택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명절 상차림에 적합한 훌륭한 선택으로 보입니다.